예! 메리 크리스마스!
어. 어? 어.
어. 이거
안 펴지네 지금?
어.
이거 내가 갖고 있어. 내가 보려고. 이게 잘했다고 하고. 이건 안 돼.
뭐 어떻게 피우면 되지, 지금? 이렇게?
양옆으로. 어?
이렇게 피우는 거야?
<laughs> 참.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위로 피면 안 되고 옆으로.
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응. 해봤어야지.
해봤어요. 이제 뭐.
이거 잘 펴야 예쁜 트리가 되는 거야.
나 안 되겠다. 정상대.
어?
<laughs> 이렇게 아니야?
아니 오빠 이거를 이렇게 위로 하면 안 돼. 눕혀야지 다. 이렇게 눕혀. 오빠 위로 하면 어떡해. 옆으로 해야지.
이거 아니야?
어, 아니야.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쫙쫙 옆으로 피라고. 아, 참. 아, 저게 뭐야? 아, 진짜 저게 뭐야?
이렇게 이렇게?
별을 만들고 있어, 아빠가. 아, 저기가 이상한데? 내가 이게 내가. 아, 진짜 이게 별이, 아니, 왜 이래?
애벌이.
애벌이?
엄마, 아빠 그거 언제까지 꺼?
아빠가 잘 못해가지고 오래 걸릴 것 같아. 해봤어야 하는데.
처음 해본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예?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위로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돼.
내가 한 거 아니야.
오빠가 했지.
내가 그냥 피할게. 네가 정리해 알아서.
응?
내가 필기할
응. 알았어. 포기.
불필요할 테니까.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지금 아직 10월인데.
<laughs> 민아 아니가 야, 너네 벌써 트리 꾸몄네. <laughs> 그지 않아?
<laughs> 맞아.
<laughs> 벌써 트리.
우린 할로윈 안 믿거든. <laughs> 우린 교회 다니니까. 오.
이거는 내가 어떻게 만들고 이거
너무 팽팽하게 하는 거 아니야? 연습하면 좋은데.
이거는 깜짝이야.
이거를 좀 더 잘라.
다, 다섯,
지금
다, 나, 나, 나,
좀 밑에 내려갈 양은 안 될 것 같은데 또?
응. 지금 내려가지 내려갈래.
<laughs> 어이가 없어.
괜찮아?
네?
괜찮아?
네.
괜찮아, 엄마?
고마워, 모두들.
아빠, 내가 동그란 거. 동그란
자기야. 자기야, 이거 반대로 달면 어떡해?
촬영 중이에요. 잠깐만 하세요.
반대로 달면 어떡하냐고.
가까이 가지고. 여기? 어디?
맨 위에.
여기.
아, 거기. 여기 위에 나온 거야, 여기 위에. 이렇게. 이렇게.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잠깐만.
메리 크리스마스!
I got tough skin. I got tough skin.